자, 여러분들 칠백팔십삼 번 문제. 자, 어느 산악회 전체 회원은 삼십팔 명이다. 이번 산행에 남자 회원의 이분의 일과 여자 회원의 사분의 일이 참가하여 모두 열네 명이 등산을 했대요. 그죠? 그랬을 때 이 산악회의 남자 회원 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남자 회원 수를 모르니까 X. 자, 여자 회원 수도 있겠죠. 여자 회원 수를 Y라 그럽시다. 그러면은 일단 X하고 Y를 더하면 전체 회원 수가 돼야 되니까 얼마야? X 플러스 Y는 삼십팔. 그치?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산행의 남자 회원의 이분의 일. 그러니까 X 곱하기 이분의 일. 그죠? 뭐뭐의, 그러면 곱하라는 소리입니다. X 곱하기 이분의 일. 여자 회원의 사분의 일. 그러니까 Y 곱하기 사분의 일. 두 개를 더해야 되겠지. 더했더니 이번에 참가한 사람이 열네 명. 그러니까 십사가 돼야 되겠네. 그지? 전체 회원, 회원은 삼십팔 명이고, 좋아요. 그래서 이거 이, 아, 사, 사, 사 곱해야 되겠죠? 자, 사 곱하니까 이엑스, 사 곱하니까 Y, 사 곱하니까 얼마야? 오십육 이렇게 되겠네. 그쵸? 그 다음에 요 X 플러스 Y는 삼십팔. 그래서 두 개를 이제 가감법으로 풀면 이제 빼봅시다. 자, 빼면 Y가 없어지겠죠? 그럼 이엑스에서 X 빼니까 얼마야? X가 되겠네. 그죠? 오십육에서 삼십팔 빼면 십팔이 되겠네요. 따라서 X가 십팔, 즉 남자 회원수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지? 십팔 명. 됐죠? 그래서 정답 몇 번? 이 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